지금부터 백 세 인생 신바람 건강교실을 시작하겠습니다. 올바른 약물 복용법에 대해 강의해 주실 황원태 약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황원태 약사님께서는 부산대학교 약대를 졸업하시고 부산교통방송에서 약이 되는 약 이야기를 비롯해서 다수의 방송 진행을 하신 바 있으며 부산광역시 약사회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실 뿐 아니라 약사 가수와 방송인으로서도 명성이 자자하신 분입니다. 행복한 기운을 북돋아 주실 우리 황원태 약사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황원태입니다. 예, 저는 그 원래 직업이 아니 지금 현직도 약사, 약사 아시죠? 예. 여러분들 주위에 많은 분이 흰 옷 입고 다 약사들이잖아요. 그죠? 국민 건강의 최일선에 서 있는 분들이 약사님들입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저는 노래하는 가수이기도 합니다. 자, 제 노래 누가나 태종대 중에 한 곡 아시는 분 손 드시네. 예, 바로 그 누가 태종대의 주인공이고요. 예, 부산시에서 최초로 태종대공원, 태종대공원 가보셨죠? 태종대공원 입구에 노래비를 멋지게 세워놨습니다. 나훈아 씨 노래비? 아니에요. 바로 제 노래비를 세워놨습니다. 그 노래가 바로 태종대입니다. 그래서 제 양반이 과연 뭘 하고 살았을까? 일단 영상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 주세요. 저는 이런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 지금까지 원원방송하고 교통방송에서 약이 되는 이야기 이야기 방송을 진행해왔고요. 지금은 부산 케이비에스에서 우리 부산 시민들 전화로 노래자랑하는 노래자랑의 심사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아침마당에도 여러분 나왔었고, 에, 제가 티비에 자주 얼굴을 안 비치고 여러분들 저를 잘 모르실 거예요. 아, 이런 분이었구나 한번 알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 정말 약보따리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약 참 좋죠? 자, 나이 드신 분들 요즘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우리가 약을 먹어서 요즘 이렇게 다 오래 살구나. 이렇게 많이들 생각하고 계시죠? 근데 사실은 그건 아니에요. 사람들이 예전보다 지금 이렇게 오래 사는 거는 첫째, 잘 먹었고, 둘째, 수술하는 기술이 발달된 거예요. 의술이 발달됐는데 특히 심장마비나 또는 그 뇌졸중이나 중풍 같은 거 급성질환에 수술을 잘해서 이렇게 생명이 연장된 거지, 결코 약을 많이 드셔서 오래 사는 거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약이라면 다 좋게 생각하죠. 그런데 약에는 엄청난 비밀들이 있습니다. 저는 약을 무려 지금 거의 사십, 금년에 사십사 년째네요. 칠십이 년도부터 약을 만졌으니까 사십사 년째 약을 만지고 있는데 세상에서 가장 믿을 수 없는 게 뭐더라? 아, 이제 똑똑해지고 금방금방 눈치챈다. 뭐 상품 같은 거 없나? 이런 데 있어야 되는. 자, 바로 약입니다. 약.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약에 대한 숨겨진 비밀들을 살살 일러드릴 테니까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정말 재수예요. 여기 오신 분들은 무조건 원래 예상연세보다 십 년은 더 건강하게 사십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정말이에요. 자, 왜 그럴까요? 바로 제 이야기를 듣고 나면은 약을 멀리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 이야기를 꼭 들으셔야 돼요. 자, 사람들이 약을 많이 먹으면 다 오래 살고 건강할 줄 알았는데 최근에 참 희한한 연구 결과들이 나왔습니다. 저 남미 아시죠? 남미 하면 쉬워요. 미국 밑에 있는 나라가 남미예요. 그 남미의 콜롬비아에 나라서 병원이 파업을 했습니다. 파업 아시죠? 문을 닫았단 말이에요. 데모해가지고. 무려 오십이 일간 파업을 했습니다. 아니, 병원이 파업을 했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아파서 많이 죽어야 되죠. 그죠? 그런데 신기하게 병원이 오십이 일 동안 문 닫는 동안에 평소보다 무려 사망자가 절반으로 줄었다는 사실입니다. 깜짝 놀라겠죠? 또 있습니다. 미국에 있는 보험회사에서 아주 다년간 병원을 부지런히 다니시고 약 열심히 챙겨 드시는 분들하고, 아이고 나는 막 귀찮아서 약 먹기 싫다, 그냥 사는 대로 살란다고 사시는 그룹하고 두 그룹을 연구한 결과 열심히 아파서 병원 가서 약 많이 드신 분들이 훨씬 더 빨리 돌아가셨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재미있는 연구 결과죠? 자, 한 가지 더 희한한 결과가 있습니다. 고혈압이 지금 병이라고 생각해서 전부 혈압약 다들 열심히 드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바로 혈압을 그대로 방치하신 분들이 백사십 이하로 계속 약으로 떨어뜨리신 보다 훨씬 더 오래 사셨다는 연구 결과도, 이것도 참 희한한 결과예요. 이제 조금 이해가 가십니까? 그래서 아, 그러면 분명히 약에는 무슨 비밀이 있겠구나. 자, 우리가 약하면은 사실은 사람이나 동물의 질병을 치료 또는 예방하는 모든 물질이 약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는 약하면 의사하고 약사들만 취급하는 게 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약 같은 건강식품이나 좋은 음식을 방송해도 항상 말미에 방송 끝에 하는 이야기가 이 제품은 약이 아닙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약이 아니고 그냥 열심히 약 챙겨 먹으면서 보조제로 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약이라는 것은 어떤 물질이든지 사람의 질병과 건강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은 뭐다? 바로 그게 약입니다. 자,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약은 뭐로 만들었다? 예, 자, 요즘 뭐 옥시 아시죠? 옥시. 시끄럽죠? 예, 지금 현 사장도 구속되고 전 사장도 구속되고 난리가 나가 있습니다. 바로 가습기 안에 화공약품이 들어갔다는 사실인데 그걸로 나라가 시끄러운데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은 눈 뜨면 아침에 뭘 한 주먹씩 먹는다? 화공약품을 한 주먹씩 먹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무섭죠? 야, 자, 그리고 히포크라테스도 아시죠? 누굽니까? 자, 옛날에 의사이고 철학가였던 히포크라테스가 음식으로 낫지 않는 병은 뭐로 낫기 힘들다? 약으로 낫기 힘들다. 자, 재밌죠? 자, 음식으로 낫지 않는 병은 약으로 낫지 않는다. 그리고 우리 조상들이 늘 한 이야기가 약과 음식은 그 근본이 같다. 그게 바로 약식동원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결혼할 때 뭐 봅니까? 궁합을 보죠. 요즘 젊은 사람들 궁합 잘 안 보더라. 소구멍만 맞으면 산다대. 예. 근데 사실은 우리 결혼할 때 궁합 보는 게 아니고 약하고 약에도 궁합이 있습니다. 자, 우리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 제일 쉽게 먹는 약이 뭐죠? 감기약 참 쉽게 먹죠. 다들 조금 감기기가 있어서 약 먹는데, 감기약 드시는 분들 중에 특히 아버님들, 혹시 여기 전립선 안 좋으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그렇게 다들 알도록 실하다 말가. 전부 부끄러워 말 안 한다. 자, 전립선 안 좋으신 아버님들은 감기약 중에서 콧물 감기약이나 피부 가려울 때 먹는 항히스타민제라는 게 있습니다. 바로 항히스타민제가 특별한 약 아닙니다. 콧물 감기에 콧물을 먹게 하거나 코 막힐 때 또는 피부가 가려울 때 쓰는 약이 항히스타민제, 항히스타민제. 자, 이 항히스타민제인데 이 항히스타민제를 바로 아버님, 전립선 있는 아버님들이 잘못 드시면 아예 소변을 못 보시는 경우가 생깁니다. 소변 못 보면 어디로 가야 되죠? 야간에 응급실로 가야 됩니다. 맞죠? 또 있습니다.
자, 녹내장 수술을 하실 분이나 녹내장 약을 드시는 계시는 분 있죠? 많이 있을 거예요. 연세 드시면 바로 이분들도 바로 항히스타민제나 이 콧물 감기약이나 소변 가려울 때 먹는 이 항히스타민제를 먹으면 아예 귀여운 손주들을 못 볼 수도 있습니다. 돌아가신다는 이야기는 아니고 못 보면 어떻게 되죠? 눈을 못 보게 된다. 아시겠죠? 시력을 완전히 망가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처방받아서 약을 먹을 때나 약국에서 약을 드실 때는 내가 현재 앓고 있는 질병이나 먹는 약을 이야기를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예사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있습니다. 자, 해열제와 소염진통제. 해열제라는 것은 무슨 약이죠? 열을 내리는 약입니다. 참 열이 이게 재밌는 일이에요. 조금 있으면 제가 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특히 해열제와 소염진통제는 어디에 있냐면, 소염진통제는 정형외과에 가면 무조건 처방해주는 약이 소염진통제입니다. 빠지는 법이 없습니다. 뭐로 확인하느냐? 요즘 약봉투에 보시면 약봉투에 약 이름 적혀있죠? 그 옆에 한 번 더 보세요. 오른쪽에 보면은 무슨 약이라고 적혀있는데 보면 소염진통제라고 적혀있습니다. 자, 소염진통제와 해열제를 같이 먹으면 간에는 아주 위험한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약과 약 중에 딱 이쁜 일 하는 건 하나뿐이에요. 딱 이쁜 짓 하는 것은 바로 비닐약 먹을 때 비타민씨하고 같이 드시면 효과가 빠릅니다. 그래서 철분의 흡수를 도와줘요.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있습니다. 요즘 마그네슘이 굉장히 인기가 있습니다. 그죠? 자, 다리에 쥐가 나거나 눈꺼풀이 떨거나 하면 마그네슘을 약국에서도 권하고 병원에서도 이야기를 해주긴 합니다. 이 마그네슘을 평소에 드시고 있는 분이 만약 여러분들 처방약에 마그밀이라는 변비약, 변비약 드시는 분들 계시죠? 자, 약을 이것저것 먹고 보니까 평소에는 변을 잘 봤는데 변을 못 보시는 분들은 병원에서 무조건 마그네슘을 먹는지 안 먹는지 물어보지도 않고 변비약을 처방을 합니다. 그래서 변비약과 이 마그네슘을 같이 먹었을 때는 고마그네슘 혈증이라고 심장이 멎거나 부정맥이 오는 수 있습니다. 부정맥이라는 것은 심장의 맥박수가 일정하게 뛰어야 되겠죠. 쿵딱 쿵딱 우리 노래처럼 쿵딱 쿵딱 일정하게 뛰어야 되는데 쿵 따닥 쿵딱 딱 이렇게 완전 엉망으로 뛰는 게 부정맥입니다. 이런 현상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약을 무조건 좋다고 이것저것 함부로 먹는다? 예, 안 먹어야 됩니다. 여기 뭐 백세 인생 하는데 지금 백세 인생은 이미 흘러간 옛 노래요. 백세 인생 누가 불렀죠?
예, 이애란 씨가 불렀죠? 그거 이미 흘러간 옛 노래예요. 지금은 여러분들은 건강관리만 잘 하시면 백이십 세까지 충분히 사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페이지 가겠습니다. 또 약하고 음식도 궁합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수면제. 아버님들 잠 못 자셔서 수면제 어머님들 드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제가 지금 약국을 하고 있잖아요. 하루에 수면제 처방받아오는 환자가 전체 환자의 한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 수면제를 술하고 먹었을 때는 큰일 나요. 영영 손주들 얼굴 못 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수면제 드시는 분들 절대 술 피하셔야 되고, 오늘 좋은 일이 있어서 꼭 한 잔 드시려면 그날은 수면제 먹는다 안 먹는다? 안 드셔야 됩니다. 또 있어요. 수면제, 진통제, 기침감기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술하고는 아주 상극이니까 꼭 피하셔야 됩니다. 자, 비닐약 중에 아까는 비타민씨를 먹으면 철분이 흡수가 잘 된다고 그랬는데, 이 철분제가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 제일 많이 마시는 음료가 뭡니까? 커피입니다. 브라질 사람보다 더 많이 먹어요. 요즘은 우리나라가 참 신기하더라고. 나 그것도 왜 이천짜리 보리밥 먹고 오천짜리 커피 마시는데 폼 잡고. 자, 이렇게 커피나 녹차, 홍차를 비닐약으로 먹으면 말짱 뭐? 도루묵입니다. 아시겠죠? 흡수가 안 돼요. 자, 칼슘도 역시 철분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비닐약 먹으면서 칼슘이 많이 드는 음식이 뭐죠? 예, 멸치, 꽁치. 자, 멸치, 꽁치 이야기는 나중에 제가 또 골다공증 이야기도 잠깐 해드리고, 이런 칼슘, 우유에도 많이 들었죠? 그래서 철분제하고 우유하고 같이 먹으면 말짱 도루묵이다. 자, 그래서 무조건 약은 뭐로 먹는다? 물로 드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약국에 처방전 들어가면 뭐 주죠? 드링크 하나씩 주죠? 공짜 좋아하지 마세요. 그 드링크 전부 싸구려 방부제 들은 거예요. 방부제 안 들은 건 비싸서 공짜로 서비스를 못 줘요. 그거 모르고 계셨죠? 자, 서비스로 주는 드링크하고 약국에서 파는 드링크하고 다릅니다. 다르니까, 아이고 됐다만 나 물 뭐로 먹을란다? 물로 먹을란다. 똑똑하다 소리 듣습니다. 아시겠죠? 자, 무조건 물로 먹습니다. 그리고 아버님들 중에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가끔 급해서 오렌지 주스로 드시는 분이 있습니다. 자몽 주스는 비싸서 못 드시고 오렌지 주스는 흔하니까. 그런데 오렌지 주스를 혈압약을 드시면 혈압이 너무 떨어져가 위험하다, 안 위험하다? 위험합니다. 혈압은요, 나이 드시면 적당하게 올라가줘야 됩니다. 그런데 너무 떨어뜨리면 위험합니다. 자, 이런 몰랐던 일이죠. 그 다음에 정말 진통제 중에 재밌는 사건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집에 명절 때 사위나 아들이 왔다. 술상 거나게 차려주죠. 근데 아침에 자식이나 사위가 눈을 떠서 아이고 어머니요, 선생님 어머니 만나고 하도 반가바가 술로 좀 과음했더만 어디가 아프다? 머리가 아프답니다. 머리가. 자, 우리 어머니 똑똑해서 텔레비에서 뭐라고 시부리는 거 보고 약국으로 쫓아갑니다. 그리고 다 먹어주세요. 뭐 때문에 살아봤다는 이야기 안 합니다. 좀 안 닫고 다 먹어주세요 하고 집에 가서 사고 먹이죠. 며느리 과부 만듭니다. 놀라셨죠? 그만큼 진통제가 술하고는 위험합니다. 그 중에서 타모라고 선한 진통제가 제일 위험합니다. 미국에서 술 먹은 사람이나 간이 나쁜 사람이 바로 타 진통제를 먹어서 일 년에 얼마나 죽는다? 거의 이만 명 내지 이만 오천 명이 죽고 있다는 사실인데 이것도 무려 사 년 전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정신 차려갖고 덜 줄었는지 더 늘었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가 받은 자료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약국에 가시거든 아주 별것 아닌 가벼운 약도 어떻게 해야 된다? 약국에 약사하고 의논하고 쓰세요. 제발 광고에서 들은 이야기대로 말씀하지 마시고 찾지 마시고 아시겠죠? 중요합니다. 자, 다음 갈게요.